할렐루야. 예. 그래요. 예, 이제 흥분하지 마시고. 예. 이제 오늘 헌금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어, 아까도 소개하시, 소개했지만 차순식 목사님 예, 나오셔서 헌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이곳에 은총 기도원을 설립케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가 기도가 필요한 가운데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은총 기도원에 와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와서 기도하는 것들이 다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여기서 기도하는 것, 것마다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노근래 원장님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오기까지 많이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애쓰며 그렇게 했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것이 귀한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너무나도 감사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드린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려고 복을 달라는 것이 아니라, 축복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복음을 위해서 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이 시간에 간절히 원하는 것, 아버지 하나님 귀한 복들을 이 시간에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음을 땅 끝까지 이르러 쓰임받는 데 쓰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고 고통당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넘치는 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네.